안녕하세요. 강원도교육청 교육과정과 장학사 이수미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이 영상을 촬영하는 오늘은 대부분의 학교가 방학기간이라 선생님들은 학교 이외의 공간이나 또는 학교에서 2022학년도 새로운 학기를 위해 연수 중이실 거라 생각됩니다. 얼마 전 2022학년도 강원도 초등학교 교육과정 편성 운영 지침이 학교로 배부되었습니다. 또 2월 학교 교육과정 함께 만들기 운영과 관련하여 도교육청 정책 안내를 비롯하여 학교 교육과정 함께 만들기, 그리고 마지막 주 교육지원청 집중 연수 등 새 학년 준비를 위한 다양한 일정들로 2월 역시 선생님들께서는 바쁜 한 달이 되겠죠. 2022학년도 강원도교육청 교육과정과는 교육과정을 중심으로 학교를 운영하여 수업을 통한 학생 성장에 모든 노력과 지원을 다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자리는 2022학년도 교육과정을 운영하실 때 선생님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초등학교 교육과정 편성 운영의 기본사항과 교육과정과 수업의 운영 방향, 그리고 특히 고려할 점 등으로 내용을 구성하였고, 학교의 학사 운영 시 생각해 볼 점도 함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2학년도 학사 운영 시 주의할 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초등학교의 수업 일수는 초중등교육법 시행령 제45조에 따라 매학년 190일 이상 운영합니다. 물론 교육과정 운영상 필요한 경우 수업 일수의 10분의 1 범위에서 감축 가능하나 이것은 190일 이상 확보가 불가피한 경우를 전제하므로 2학기 학사 일정을 조정하여 기준 수업 일수 확보가 가능한 경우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관공서의 공휴일에 관한 규정에 따른 대체 공휴일 관련하여 3.1절, 광복절, 개천절 및 한글날, 어린이날, 설날 연휴와 추석 연휴는 대체 공휴일에 적용됨을 안내해 드립니다. 초중등교육법 제32조 학교운영위원회 심의사항 중 학교의 수업일수와 휴업일은 학교운영위원회의 심의 자문을 거쳐야 합니다. 아마 2020학년도와 2021학년도 코로나의 의한 운영위원회 심의 자문사항건이 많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2021학년도 2학기 기준 대체 공휴일 공문 시행 시 학운이 심의 자문을 꼭 실시해야 한다고 안내된 적이 있습니다. 초중등교육법 시행령 제60조 2항에 따라 운영위원회 심의를 거치는 경우 교육활동 및 학교 운영에 중대한 차질이 발생할 우려가 있거나 천재지변, 기타 불가항력의 사유로 운영위원회를 소집할 여유가 없는 때 심의를 거치지 아니하고 시행할 수 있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당시 법률안 제정은 해당 사유에 해당하지 않았으므로 수업일수 또는 휴업일 변경 시 학원이 사전 심의 자문을 꼭 해야 한다고 명시하였습니다. 또한 대체 공휴일 지정요일 변경도 지정된 공휴일을 학교 자의적으로 변경하는 것은 불가함을 안내드립니다. 다음은 학교 행사를 관공서의 공휴일에 개최할 수 있는 근거를 안내해 드립니다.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어서 휴업과 휴교에 대한 법적 근거에 대해 안내해 드립니다. 화면에 안내된 것처럼 비상재해 등 기타 긴급한 사정 발생 시 학교장 자체 판단하에 임시 휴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관련 법령은 다음과 같습니다. 또한 임시 휴업이나 자연재해 등으로 등하교 시간이 조정이 되는 경우는 해당 교육지원청에 보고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학교에서 2022학년도 교육과정을 편성하고 실제 운영할 때 중점적으로 확인해야 할 부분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초등학교의 교육 목표는 학생의 일상생활과 학습에 필요한 기본 습관 및 기초 능력을 기르고 바른 인성을 함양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부터 중학교 3학년까지는 공통교육과정으로 운영되며 특히 교육과정 편성 운영의 경직성을 탈피하고 학년 간 상호 연계와 협력을 통한 유연성을 위해 다음과 같이 학년군을 설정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교과군과 중학교 교과군은 다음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초등학교 편제 역시 화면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 편제와 시간 배당 기준은 3, 4학년 군을 예로 들면 교과군의 최소 시수인 1768시간과 창의적 체험활동의 최소 수업 시수인 204시간을 포함하여 총 기준 수업 시수인 1972시간 이상을 확보해야 합니다. 제가 화면 속에 질문을 하나 드렸는데요. 교과와 창의적 체험활동 그리고 방과 후 활동은 어떻게 다를까요? 교과와 창의적 체험활동은 정규 교육과정이며 방과 후 활동은 정규 교육과정 이외의 활동입니다. 초등학교의 수업은 시수제로 운영되며 1시간 수업은 40분을 원칙으로 합니다. 물론 80분, 120분의 블록 타임을 구성하여 운영할 수 있으며 원칙적으로 40분을 1차시 기준으로 합산한 학년군별 최소 수업 시간보다 줄어들지 않도록 유의하셔야 합니다. 학년군별 교과군 및 창의적 체험활동 시수는 준수하셔야 하며 교과군별 수업 시간 수는 기준 시간수로 20% 증감이 가능하나 예체능은 감축 불가하며 교과군 시간을 감축해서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수로 증배할 수는 없습니다. 교과군에서 감축한 분량을 다른 교과에서 증배하여 교과군의 소개 이상은 확보하셔야 합니다. 다음 표는 학년군별로 교과군 20% 증감 예시이며 단위 학교에서는 교과군별 수업 시수의 20% 내 증감 운영을 통해 학교 교육과정 자율성을 확대하고 학교 실정, 우리 학년, 우리 반의 다양한 교육활동에 탄력적으로 편성 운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일일 수업 시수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의 지적, 신체적 발달 수준을 고려하여 1, 2학년은 5시간을, 3, 6학년은 6시간을 넘지 않도록 편성 운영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현재 나이스 시수에는 10차시까지 운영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현장 체험학습, 견학, 야영 등의 수업 시수는 사전 운영 계획된 학습 시간만큼 포함하여 운영할 수 있으나 현장학습 동안의 이동 시간은 수업 시수에 편성 포함되지 않습니다. 물론 이동 시간에 타당한 교육활동의 내용이 계획서에 담겨 있다면 가능하겠죠? 그럴 때도 학생들의 건강권과 지적, 신체적 발달 수준, 그리고 학습 대상자의 학습 효과를 고려하여 계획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다음은 2021학년도 기준으로 1학년과 3학년, 5학년 학년군별 교육과정 편제 예시입니다. 이어서 창의적 체험활동입니다. 창의적 체험활동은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봉사활동, 진로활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다음과 같은 활동 영역을 중점으로 운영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봉사활동은 곧 시행될 2022학년도 학생 봉사활동 운영 계획을 바탕으로 학교 봉사활동 자체 계획을 수립하여 운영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2009 개정교육과정에서는 창의적 체험활동의 하위 영역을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봉사활동, 진로활동으로 구분하고 모든 학년에서 4가지 영역의 활동을 균형 있게 다루도록 하였으나 2015 개정교육과정에서는 단위학교 교육과정 편성 운영 자율권을 확대하고자 학교의 특색을 살리는 방향으로 영역의 선택과 집중이 가능하도록 개선하였습니다. 따라서 다음의 학년군별 예시처럼 편성할 수 있으나 학생 한 명 한 명의 6년 동안의 의미 있는 성장에 초점을 맞춰 창의적 체험활동의 영역과 내용 선정 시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자율활동 중 학교 생활의 원만한 시작과 적응을 돕기 위한 입학 초기 적응 활동입니다. 입학 초기 적응 활동은 3월에 한정하지 않고 학급 상황에 따라 1학년 1학기 다른 교과와 연계 통합하여 운영할 수 있으며 강원도교육청에서는 입학 초기 적응활동 지원을 위해 총 54차시 분량의 학습 내용을 PPT로 구현하여 원격 수업뿐만 아니라 대면 수업일 경우 수업 자료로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주간 계획을 포함해서 차시별 지도계획, 그리고 해당 사이트로 바로 접속하여 수업에 활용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해당 자료는 강원교사 커뮤니티 세미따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많은 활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한글교육 강화입니다. 한글교육 강화를 위해 초등학교 1, 2학년에서 68차시 분량으로 확대 운영하며 입학 초 한글 교육 집중 지원을 위해 입학 적응기 3월에 한글 교육 30시간 집중 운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읽기 유창성이란 한글 해득 이후 자연스러운 읽기 단계로 발전하기 위해 빠르고 정확하게 읽을 수 있는 역량인데, 읽기 유창성 향상 지원을 위해 전국 최초로 강원도교육청에서 자체 개발한 웹 기반 시스템입니다. 총 1단계에서 3단계까지 수준별로 제작된 읽기 유창성 자료인 모두 함께 술술 읽기는 학생들이 이야기글을 통해 매일 10분 읽기 연습이 가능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교에서도 많은 활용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유초중고 연계 교육과정 운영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초등 연계 학교급인 유치원과 초등학교, 초등학교와 중학교에 대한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학교급 간 교육과정 연계를 강화하여 학생의 자연스러운 성장과 발달을 위해 교과와 창의적 체험활동, 학교 행사 등을 통하여 유초중 연계 교육과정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병설 유치원이 많은 초등학교의 실정상 학교 행사 등은 벌써 다양한 방법으로 운영되고 있는데, 올해는 초등학교 1, 2학년 선생님들과 유치원 선생님들께서 2월 교육과정 함께 만들기 운영 시 3월 초에 교육과정 연계도 한번 고민해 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초등학교 교사와 중학교 교사와의 정보교환 기회를 확대하기 위해 노력할 예정이며, 2021 학년도부터 지역교육지원청 실정에 따라 학교급 전환 시기의 체계적이고 안정적인 교육과정 지원을 위해 중학교 자유학년 교육과정 특강 및 진로 탐색 프로그램을 운영하였습니다. 2022 학년도에는 더욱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초등학교에서 놀이와 휴식 시간은 친구와 함께 놀고 쉬며 자유롭게 상호작용함으로써 전인적 성장을 돕는 교육활동 시간입니다. 올해도 교육과정 편성 운영 시 학교의 여건을 고려하여 충분한 놀이와 휴식 시간이 보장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안전한 생활 교육과정 편성 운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 2학년에서 64시간 이상 편성 운영하며 다음과 같이 학년별로 융통성 있게 배분하여 운영하시기 바랍니다. 정보통신 활용교육, 보건교육, 한자교육은 관련 교과군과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을 활용하여 체계적인 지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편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교외 체험학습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외 체험학습이란 교육과정 이수에 지장이 없는 범위 안에서 학칙이 정한 범위이며, 교외 체험학습은 현장 체험학습, 친인척 방문, 가족 동반 여행 등의 사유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감염병 위기경보 단계가 심각 경계 단계인 경우에 한해 교외 체험학습 승인 허가 사유에 가정학습이 포함되었습니다. 당초 강원도교육청에서는 34일 권장에서 2021학년도 등교 수업이 확대되면서 현재 57일까지 권장되었으나 이때에는 가정학습의 사유로 활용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2022학년도 학사 운영의 세부 내용은 공문으로 시행될 예정입니다. 또한 강원도교육청 권고사항에 따라 교외체험학습 실시 3일 전 신청서 제출 기한이며 보고서 제출 기한은 교외체험학습 후 일주일 이내입니다. 필요시 반일 단위로 운영 가능합니다. 단 초중등교육법 시행령 48조 5항에 의거 강원도교육청의 권고사항을 참고로 하여 학교의 사정에 따라 학칙으로 별도의 규정을 정할 수 있습니다. 교환학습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이어서 범교과 학습 주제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범교과 학습 주제는 교과와 창의적 체험활동 등 학교 교육활동 전반에 걸쳐 통합적으로 다루되 학교의 실정에 따라 학교별로 다양하고 특색 있게 운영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범교과 학습 주제는 총 13가지의 주제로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강원도에서 진행하고 있는 범교과 학습 주제입니다. 다음은 2022년 학교 대상 범교과 수업 시수 요구 현황입니다. 계기교육은 교육과정에서 제시되지 않은 사회 현안에 대해 학생의 바른 이해를 돕기 위해 관련 교과군 및 창의적 체험활동과 연계하여 실시하며 내용의 중립성 확보와 교육과정을 정상적으로 운영하는 범위 내에서 학교장 책임하에 실시합니다. 공교육 정상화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선행교육이란 학교 교육과정에 앞서서 편성 또는 제공하는 교육으로 일반적으로 학기 초에 계획되거나 정보공시에 공시된 학교 교육과정에서 학기나 학년군 또는 학교급을 앞서서 운영하는 경우에 해당됩니다. 한 학기 내에서 교과 교육 내용의 순서와 비중 등을 재구성해서 운영할 수 있습니다.
가끔씩 초등학교 1, 2학년의 창의적 체험활동에서 영어 교과를 가르치는 것이 선행교육에 해당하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영어 교과는 초등학교 3학년의 정규 교과입니다. 학년 단계에 맞는 창의적 체험활동을 편성 운영하면서 영어를 활용한 음악활동, chant나 노래, 국제이해 교육의 일환으로 이루어지는 영어 관련 체험활동 등은 가능합니다. 교과 교육과정을 재구성하여 운영할 경우 성취 기준을 통합하거나 유지, 그리고 재조정하여 활용하실 수 있으며 수업 시수를 감축하더라도 교육과정 성취 기준의 일부를 생략하거나 삭제하여 가르쳐서는 안 되며 교과 교육과정 기준은 반드시 성취되어야 합니다. 현행 성취 기준이 등교 수업 상황 기반으로 개발된 것이라서 온라인 수업 상황에서 두세 개의 성취 기준을 통합하거나 기존의 기본적인 성취 기준을 유지해서 학습 결손을 예방하는 재구조화뿐만 아니고 성취 기준 기능과 내용 요소를 재조정해서 원격 수업 전환 및 상호작용 촉진을 위한 재조정도 가능함을 안내해 드립니다. 교육과정 재구성 자료는 다음과 같으며 강원도교육청 학기호에 위기의 빛을 발하는 교육과정 재구성의 사례를 포함하여 2022학년도 2월 학교 교육과정 함께 만들기 운영 시 참고할 수 있도록 영상 자료를 제작하여 탑재할 예정입니다. 이 영상 자료는 교과 중 한 단원의 예시, 4월 정보공시까지 연계되는 진도계획과 평가계획으로 실질적인 도움 자료로 제작될 예정입니다. 또한 교육과정 재구성 자료는 보시는 바와 같이 해당 사이트를 클릭하면 바로 수업 시간에 활용할 수 있도록 준비하였고, 온라인 상황에서 인성교육의 중요성이 강화되면서 수석 선생님들 중심으로 범교과 학습 주제로 blended learning 자료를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 학부모를 위한 교육과정 안내 자료 역시 2월 중 배포하여 학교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이어서 강원도교육청 교사 수업 성장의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제가 아닌 교사 스스로의 성장을 바탕으로 하는 교사의 수업 성장은 교사의 자발적 수업 연구와 교원의 수업 나눔을 통해 수업 성장을 지향합니다. 학생의 성장과 발달을 지원하고자 하는 선생님의 마음으로 학생 참여형 수업, 학생과의 소통이 있는 수업, 그리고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수업을 진행하며 원격 수업에 있어서도 교사의 실제감이 있는 수업으로 실시간 쌍방향 소통 수업으로 운영합니다. 2022 전문적 학습 공동체 및 수요일 운영 계획에 초등학교 동학년 수업 연구의 날을 운영하여 매달 세 번째 수요일 오후 수업 연구와 나눔을 실현할 수 있도록 제도적 지원을 하겠습니다. 또한 동학년이 없는 소규모 학교 6학급 이하의 경우는 교육지원청에서 동학년 협의체에 참여하여 수업 연구가 가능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동학년 협의체 운영의 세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올 한 해 수업에 대한 열정으로 동학년 협의체 운영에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이 2022학년도 초등학교의 교육과정 편성 운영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학교의 모든 활동 중심에 교육과정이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올 한 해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